군산 프로. 네. 오랜만에 왔습니다. 신조전하고 나 처음 왔는데요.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앉아갈 수 있게 이렇게 자리마다 지어주시고 자리마다 여기 위에서 화장실. 오, <laughs> 화장실이 예술인데? 여기는 이게 좋은 게 선수 자리 쿠션 같은 걸 해놔가지고, 예, 선수 6명 쓰는 거고요. 2명씩 편하게 잘 돼 있습니다. 배 엄청 크게 만들어놨네. 어닝 설치도 다 돼 있고. <laughs> 물 한 잔 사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료수는 시원한 물 음료 여기 있습니다. 광어. <laughs> 광어의 진심이라는 얘기지? 프로가요. 물색이 엄청 맑다. 근데 살인데도 물색이 엄청 맑아. 수심이 깊어서 그런지. 와, 물색은 정말 맑네, 여러분. 제주도 바다 같아, 제주도 바다. 아, 잡어씨. 이게 광어면은 진짜 말도 안 되는 입질이다. 왜 이려? <laughs> 왜 이려? 마지막에. <laughs> 가물치 나왔어, 가물치. <laughs> 군산 광어 호락호락하지가 않네. 숏바이트도 많이 나고 이런 거 보니까. 군산 광어 호락호락하지가 않아. 야, 좋아. 그래, 처음에 한번 치더니 요번 안 때렸냐? 밑걸림처럼 툭 했냐, 그냥? 자세도 뭐 섹시하네. 이거 한번 나왔고.
광어는 많은 것 같은데 지원이가 어마어마한 뻥 들었네.
오케이. <laughs> 아이씨. 와, 아, 보이시네.
와, 원만하네. 뻥 대신 껴도 되겠네요.
아, 이런 거 햇반이한테 물어야 되는데, 씨. 너무 긴 거야.
한 시원하게 때렸어요? 아, 시원하게 때렸대. 수심이 좋아가지고. 아, 광어. <laughs> 수심이 좋아서 힘이 좋아. 축하드립니다. 오, 광어. 야, 6자급 되겠는데. 오, 오우씨. 아유, 괜찮아, 괜찮아. 아무렇지도 않아. 상강 잡았다고요? 상강이라고요? 야, 씨. 쪽팔려서 그러지 뭐. 하나도 안 아파. 운동을 했던 사람이라 바로 그냥 측방납법, 전방납법으로 그냥 탁.